플레이 플레이 김동주. 깨를 몇 가마니씩 하려면 아들을 열대 명이나 낳았어요. 아들을 나 얘는 얘는
깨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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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엄마 지금 놀러 다니는 것 같아 거기서.
깨 널으라 그랬더니 그냥 밭을 갈고 있네. 무릎팍으로 그냥 방귀 빙빙 끼가면서.
방구 안 꽂거든요.
아버님 이거 뭐예요?
아, 이거 왜 빨리 안 해요? 깬대요.
아, 누구 와야 되는데요?
예?
누구 와야 돼요?
예. 왜 빨리 안 해요? 와서 같이 얼른 빨리 해가지고 가야지.
아, 이게 아버님 혼자 하는 줄 알고 있던데.
이거요?
예.
아유, 내가 혼자 이거 언제 다 해. 빨리 와서 얼른 빨리 빨리 들어야지. 이거 왜 빨리 안 와?
아이고 아유 와.
뒷담화 했죠, 뒷담화.
어, 혼자 하면 되지.
와, 좋은 냄새.
뭐.
깻잎 냄새,
아우라고.
여기서 깻잎 냄새 난다.
깻잎 냄새. 어우. 어?
너네 빨리 들어가서 나를 감독해.
어, 하나씩 살살 가져와야 돼. 살살.
이게 털어서 날르면 되는 거야?
아니, 살살 가져와야 돼.
그냥 가져오라고 빨리빨리 뭘 말만 하지 마.
캠프파이어 하고 싶다. 여기 불 붙여서.
넌
오, 깻잎 냄새 더 많이 나 여기.
<laughs>
어머님 왜 안 하세요?
예? 저는요 감독해야 돼.
예.
비비비 비비
비비비.
아이 이것들 있으니까 더 더디네 이거.
비비비 비비비.
어?
이거 이거 털어?
아,
아 빨리 가. 얼른 까불지 말고.
아, 그 빨리 빨리 안 하고 뭐 거 서서 뭐 하는겨?
난 감독이잖아.
안 안 보여. 아이고, 아이고.
유라 씨 무거워요?
딱 와요. 무거운 게 아니라 딱 와요.
벌레도 많아요.
이 안에 벌레가 많아요.
한 번 다 못, 못 치고 하니까 두 번.
그냥 여기서 털면 안 돼요?
야 저게 말이 많어. 털던 데 가서 털어야지 씨. 또 가빠 갔다 또 피해야 되잖아. 빨리 가져와 얼른 하나.
아, 여기는 털면은 도로 깨지를 못해.
네. 아, 이게 낮아서. 나는 이제 그만 가도 될 것 같아요. 나 이제 내 할 일 다 했어.
너 씨 가져 나오라니까 지랄하고 안 가져 나오고 씨.
이제 그만, 이제 다
아빠가 그만이라 그랬어.
여 가져오잖아.
그만 가져와.
그만 그만이라 그랬잖아.
말이 진짜 많네 이런 씨.
어? 비싸서. 어.
이런 거야 지금. <laughs>
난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일?
야 이거 씨 해지도 않고는 끝났다고 씨.
아, 저거 들었잖아요.
곡간이라고 하고는 뭐 해 끝났다 그래.
나 기름 한 병밖에 안 먹으니까 <laughs> 일 년에.
응.
저도 한 병밖에 안 먹으니까 그러면 한 단? 한 단 정도만?
맞지?
응.
어. 우리 끝났는데.
아 이것도 진짜 말 많네.
두 개, 두 개 들었으니까.
야 시끄러.
오, 여기까지 날라와.
그러니까.
이제 여 있는 것만 먹는 게.
플레이 플레이 김동주 아무나 이겨라.
야, 그거 맞아.
잘한다.
떡상아 찍는 것 같다.
이거 한번 해볼게요.
아니 어머니 아버님 두 분이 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야, 야, 너네 뭐 하니?
어?
너네 뭐 해?
도리깨가 두 개밖에 없네요.
야, 그러면 여기 뒤집어야지, 이거. 다 턴 데는 뒤집어.
이거 약간 그거 같아. 강강술래. 저 간다.
야, 야, 이렇게.
아.
요 털은 뒤에는 이것들이, 씨, 뭘, 저거 이렇게 뒤집으라고.
응. 아, 아.
이렇게. 그래야지 한 번 더 털게. 아유.
네, 알겠습니다.
야, 너 맞아.
그거 다 뒤집어 빨리.
유라야, 그게 더 편해 보이는데.
어?
어?
저거 봐.
월척이다.
<laughs> 낚시, 낚시
야.
월척.
아니고요. 저기요, 낚시하지 마시고요.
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힘든데요?
오, 오 맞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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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
설마.
저기요, 이리 오세요.
눈깔 빼지 말고, 씨.
거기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거기 아닌 것.
와 이거 생각보다 진짜 무거워요.
야. 야. 되지도 않아.
인형 뽑기.
<laughs>
띵띵띵띵띵띵. 이런 거는 원래 스트레스 풀 때 있는 거잖아요. 전국에 있는 며느리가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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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어, 너 머리, 머리.
시어머니!
야.
원래 시어머니가 으쌰!
야, 시어머니가 뭐라 그러더나, 지랄아?
이렇게!
야.
오, 잘해.
요요요요요요요.
어머니 지금 저, 저, 저 말고, 아, 저 말고 첫째 며느리가 온 거예요.
오!
아, 셋째 며느리. 이렇게 농사를, 깨를 몇 가마니씩 하려면 아들을 열대 명이나 낳았어야지.
<laughs>
아들을 한 명이나 낳고 누구를 죽이려고.
야, 야.
제 도리깨질에서 진심이 느껴져.
아유, 이렇게. 얼?
야, 이대나. 저거 봐, 저거, 저거. 야, 유라.
셋째 며느리가, 셋째 며느리가 갔어요.
저거 가서, 야. 야, 셋째 며느리 갔어? 그럼 나는 유라가 최고 좋아.
<laughs> 잠깐만요.
어. 매일, 매일 저게, 매일 욕을 해도 어떻게? 어? 아우, 이거 누가 밟았어?
어머님이 밟으셨잖아요, 아까.
아니요. 내가 지금 이거 저기 주술라니까 이거 저기 해가지고.
금방 나 때리면서 부러졌잖아요. 내가 저렇게 맞으면서 일해요.
네가 밟아가지고 이거 저기 했어.
내가 이렇게 맞으면서 일을 해요.
아이씨.
근데 제가 봤을 때 그 정도 무게 뿌개지는 건 어머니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야!
<laughs> 진짜로.
아니거든. 야, 또 무게가 고쳐 나가거든?
<laughs> 곧잘 나가. 귀여지게 생겼어요.
내가 다 했다.
며느리 손 이게 저, 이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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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버리는데 하지 마.
그쵸, 어머님?
응.
저기요.
<laughs>
딸내미 손은요?
어, 니도 그러니까 하지 마.
니도 나중에
아, 니도, 니도 하면서, 니도 하면서.
네 손은 괜찮대. 나는
자기는 해야지 뭘 이게 안 해. 뭘 자기.
어
아버님, 근데 지금 제가 뒤집어 놓은 거 다시
네.
지금 살펴다가 또 저기 해야 되는겨?
뒤집어 주셔가지고 다시 또 뒤집어야 돼요.
아니.
야,
아빠, 이제.
응.
아빠 뭐래?
어, 우리 가서 쉬래.
이제 쉬고 있어. 엄마만 이거 하라.
그럼 나도 가시야지.
<laughs> 어? 줄 테니까 저기 갔다가 똑바로 싸. 빨리. 마, 빨리 빨리.
일어나!
아버님, 그거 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일로 와, 여기, 여기!
이거 이만큼 제가 드릴 테니까 빨리 갖다 싸세요.
야.
어?
야, 어머니.
예.
잠깐 여기, 여기, 여기 잠깐만 서보세요, 한 번만.
왜요? 왜?
이쪽에, 여기 한 번 서보세요.
이게 씨. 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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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자, 빨리빨리 갔다가.
빨리빨리 가더라!
이런. 야, 너 내 자리,
빨리빨리! 김미경! <laughs>
내 자리 뺏고. 야, 너.
야! 빨리!
빨리빨리!
야!
빨리 빨리!
씨, 지랄이네. 아우, 야!
옛날에는 이거 깨를 갖다가 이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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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옛날에는 얘는 이
어?
빨리빨리 안 해? 이거를 그거를 야 이거를 그렇게 얹혀놓기만 하면 바람이 날라가지고 이거를 톡 눌러야지. <laughs> 다 기억해. 다 기억해서.
<laughs> 아유, 무거워. 아유, 무거워.
김유라,
아.
너는 일을 이렇게 이렇게 하니? 차렷. <laughs> 차렷. 김유라 차렷.
야, 바이바이 해.
<laughs>
야, 김미경, 거기서.
했잖아, 언니. <laughs> 여기서 화풀이를 거기다 계속해.
야, 여기 이거 들어봐.
야, 이거 왜 깨졌어?
깨졌어.
본인이 밟았어요, 아까 전에.
아! 이제 그만!
그래, 넌 여와 버려, 얼른.
나 자리 잘 맡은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아 이게 이게 제가 좀 제일 바쁜 이- 역할이네요.
어, 아무데나 버려.
<laughs> 그러니까 제가
아이고,
어?
좀 제일 바쁜 것 같은데.
아, 조심해요.
아니.
아, 조심하라고요.
아 이게 무슨 아, 똥 같은 거 묻었어요.
어디요?
손에.
뻥 시키지 마요. 똥이 어딨어요, 여기?
<laughs> 엄마 똥 쌌어요, 여기?
똥 안 쌌어요.
아, 어, 어머님 싸실 수도 있어요.
아니요. <laughs> 야!
<laughs> 아, 여기가 제일 바쁜 것 같거든요, 지금.
<laughs> 야, 에?
아까 하다 보니까요, 어머니.
그럼, 김미경, 바꿔, 빨리.
네?
한번, 빨리 바꿔.
돌아.
왜?
세 번씩 하고 바꿔, 빨리. 빨리 와, 얼른.
세 번, 세 번씩.
응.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돌아, 돌아, 돌아.
아.
근데 그게 왔다 갔다가 더 힘들지 않아요?
아니요. 그래도 그렇게 해야 돼요.
근데 어머님은 안 바꿔요?
나는 뭐, 나는 안 바꾸죠.
아, 바꿔야 돼요, 어머님도.
세 번 하고 바꿀 거예요.
아니요, 나는 안 바꾸죠.
아까 얘기했잖아요. 세 번 하고 바꾸기로.
아니, 나는 안 바꾸죠. 왜냐면은, 내, 내가 대장이잖아요.
저기는 의자도 없는데.
빨리 가요.
여기 왜 아버님 없으시니까 왜 어머님 갑자기 대장 하셨어요?
내가 원래 대장이요.
우리, 우리 뭐 개코도 모른다고 지금.
어. 아니야! 내가 대장이요.
나 이제 한 번 남았어요. 이거, 이거 갖다 놓으면 또 바꿔야 돼요.
어, 어머니 그럼 일로 오시고 제가 글로 가는 거야? 아, 이렇게?
아니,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있어요.
나 안 일어나.
어머니 일로 오세요.
나 안 일어난다고.
아니, 세 번 했잖아요.
이거 가져가야 돼. 나 이거 가져가야 돼, 이거.
그러면은 잠깐만, 그럼 제가 또 저기 가서
아, 너무 힘든 것 같은데요, 지금 방법이.
이게 약간 이게 별로네요, 형님.
이거 의자를 뺏겨서 그래요.
아, 빨리 해요.
이게 깨를 일일이 다 이렇게 해서.
뭐 할 줄도 몰라요. 예. 꽤 나와요.
음.
오.
어. 그럼 너도 해봐, 이제. 김유라, 너도 해봐.
네?
이제 엄마 할 차례야.
어머니 이렇게 빨리 오세요.
<laughs> 야.
아니, 이게 의자가 없으니까 아무도 편하지가 않네요.
맞지?
<laughs>
아유, 김유라는 해요.
아우, 어머니 거기 거기 서 계세요.
<laughs> 어. 김유라 체, 체격 나오는데.
나도 의자 있었으면 이렇게 했다고.
어우, 줘요, 이제.
와, 저 반칙이에요.
저 아빠한테 이제 혼났다.
나 바빠요, 지금.
아빠한테 혼났다.
오, 김유라 반칙이요. 김유라, 잘하는데.
네?
어.
아유, 어머니, 제가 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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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저기 하면 이런 거 들어가잖아요. 원래 들어가요.
아,
원래 들어가요는 뭐.
바람 불 때요.
네.
이, 일어나 봐요. 이래가지고, 이렇게 하면 다 나가요.
아,
아,
오.
이거 재밌겠다, 이거.
어, 요, 요, 바람 불 때 이래 해가지고, 어.
우와, 우와, 깨는 안 날라가요?
그럼요.
근데, 근데 그쪽에다 하면, 우와.
그래서 선풍기로, 선풍기로, 어, 요, 어,
우와, 대박이다. 진짜 알맹이만 남아요.
어.
어, 이렇게 하면은 선풍기, 어,
오, 깨끗해져.
근데 알도 나가는 것 같은데요, 어머니?
아니, 아니, 쭉쟁이만 나가요.
근데 이거 여기다 하면 또 해야 되잖아.
응. 아이, 해더라도 이게 재밌잖아요. 응. 큐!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예? 이거 널어가지고요. 이제 저기 기름 짜면 돼요. 이거 널어가지고 바짝 말려야 돼요.
이거, 이거, 이거 어머니 이거 해가지고 판매하시는 거예요?
어이구.
아니요. 집에 먹어야 돼요.
우리 이렇게 많이 먹어?
많이 안 먹잖아요.
저 기름만 드시는 거예요?
네, 들기름이요.
<laughs> 들기름 많이 먹어야 돼요.
이거 짜면 몇 병 나오는데?
몰라요.
엄마, 엄마 지금 놀러 다니는 것 같아, 거기서.
깨 널으라 그랬더니 그냥 밭을 갈고 있네.
어?
왜?
무릎팍으로 그냥 방귀 빙빙 끼가면서.
방구 안 꽂거든요?
방구 여기서 개골개골 소리가.
에, 이제 고, 고, 그만해요.
여기 위에 이렇게 내가 해놨는데 이거 이렇게 버리면 돼.
아, 그만해요, 이제. 이제 그만해요. 이제 다 했어요. 아유, 이제 고생했어요.
어머니 오빠, 어머니 엉덩이에 다 묻었어요. 저 이 들기름 안 먹을래요.
아,
<laughs>
아이 발로 막 지지 밟고 뭐.
지 밟고 막 엉덩이 아까 지나다니면서 폭주 기관차처럼 빙빙 이러면서.
개. 안 했거든요.
저, 저 안 먹을래요. <laughs>
먹기만 해요. 맞아 죽어요 이제.
<laughs> 맞아 죽어요.
예. 야, 너는 이제 수고했어. 집에 가 이제. 깨 터느냐고. 아우, 나, 나 이제 저기 니네 집에 가 이제 빨리.
어머니, 저번에 보니까 이 창문 방충망 하나 뜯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키로처럼 하시던데.
아니라고.
그럼 뛰었다 붙였다 해?
아, 그, 그래, 그래서 어머님이 계속 창문을 바꾸시더라고요.
아니라고.
<laughs>
아니라고.
창문이 이렇게 많잖아요. 저번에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했었는데.
우리 집에서도 두 개 가져갔는데?
창문 띄갔어요?
응.
아, 방충 우리 집 절대 지켜.
방충망을 띄가지.
우리 집에 와서 저희 집 것도 길어가지고 또 좋다고 두 개 또 뛰어가시지.
야, 거기 건 트럭, 트럭 가져가야지.
한 번에 아니, 한 번에 말.
뭐 짐차 가져가야지. 너네 거 못 뛰어. 나 도둑놈으로 만들고 있어. 씨. 나 이, 야, 도깨비 풀이나 와서 뜯어.
아유.
어?
왜 도깨비 풀이 왜 붙었어?
아휴, 씨. 도깨비 풀이 거기 앉았으니까 도깨비 풀이?
일도 개코도 안 했으면서. <laughs>
그러니까요, 어머님 제가, 제가 봤을 때 다 입으로 일하셨는데.
내가 일을 제일 많이 했지.
지금 봤어? 배 밑에가 안 보이니까.
응. 아, 여기에 딱 와서. 야, 김유라, 좀 와서 띄워줘.
아니 그러면 아까 깨 할 때 그냥 맨발로 들어가지. 맨발로 들어가면 되지.
야, 내비둬.
이렇게 해봐.
지금 보고 계시는 건 딸과 엄마입니다.
어.
벗어봐.
야.
야, 벗어봐 벗어봐. 내가 빨리 할게. 아 뭐 그걸 하나하나 언제 떠? 이렇게.
<laughs> 어머님 얼굴에 다 들어가.
미안.
음,
어머니 제가 양말 많이 사드렸는데 왜 자꾸 이렇게 늘어난 것만 계속 신고 하, <laughs> 아직 그러시는 거예요?
안 떨어졌잖아.
아니 목이 잡아주지를 않잖아요. <laughs> 목이 잡아주질 않잖아요. 고무줄이 없어가지고.
이거
목 한번 보여주세요.
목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는데 양말이,
크리스마스 때 거는 그 정도 아니에요?
아니 양말이 역할을 못하고 있는데 맨날 새 거 안 신고.
짱짱함이 없어.
새 거는 어디 갈 때만 신어야 되잖아. 새 거 어디 갈 때 빵꾸난 건 신고 못 가잖아.
이거 못 신어요 어머니.
야,
고무줄이 없잖아요.
엄마 이거 봐.
그거 한 번은 더 신을 수 있어 그래도.
이거 토시, 아, 여기 잘라서 토시까지 들어가겠다고요 여기.
이거 이거 지금 우리가 안 버리잖아? 그러면 분명히 저기 들어갔다가 또 씻는다.
아 이거 그러면 어머니 이거 제가 보니까 딸이 버려야 돼요.
응. 이
<laughs>
야,
버리는 것도 가위로 잘라야 돼. 그냥 하면 또 갖다 주워다 주워다가 또 팔어.
아, 또 신으세요.
야,
가위 찾아라. 가위.
야, 이제 니네 다 해서 집에 가.
어, 밥은요? <laughs> 점심 저희 나가서 점심은 안 먹어요? 보통 밭주인이 막 전도, 그치, 전도 딱 구워오고 뭐 이렇게 하시지 않아요, 언니?
막걸리.
몰라. 내 점심 약속 있어서 가야 돼. 끝내. 빨리 가, 너네.
그래서 빨리빨리 하라고 계속.
뭐 이렇게 뭐 새참도 안 주고 뭐 요, 어 일당도 안 주고?
야, 야, 너네 집에 가서 먹어 이제. 나 약속 있어. 가.
이용당했다.
왜?
<laughs> 당했다.